시간, 시간이란 무엇일까요? 계절이 바뀌고 낮과 밤이 오가는 것을 보며 우리는 시간이 흐른다고 느낍니다. 특별한 순간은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마음에 오래 남기도 하죠. 철학자들은 수천 년 동안 시간의 본질을 고민했지만 물리학자들에게 시간은 그저 변화를 측정하는 도구입니다. 물리학에서 일 초는 세슘 원자의 진동 횟수로, 하루는 지구가 한 바퀴 도는 시간, 일 년은 지구가 태양 주위를 한 번 도는 시간으로 정의됩니다. 시간은 늘 같은 속도로 흐를까요? 뉴턴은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에게 시간은 어디서나 똑같이 흐르는 절대적인 것이었죠. 하지만 아인슈타인이 등장하기 전까지만 그랬습니다. 고전역학. 먼 옛날 별이 폭발하며 우주먼지가 튕겨나갔습니다. 이 먼지는 아무것도 없는 공간에서 계속 직진했습니다. 한번 움직이기 시작한 물체는 멈추지 않고 계속 가게 되죠. 이게 바로 뉴턴의 첫 번째 법칙입니다. 외부에서 힘이 가해지지 않으면 물체는 현재 상태를 유지합니다. 여기서 잠깐, 이 영상에 등장하는 내용은 모두 도서 인텔리전스 랩에서 소개하고 있는 개념들입니다. 세상을 만든 시작을 알면 모든 지식을 알 수 있다는 통찰로 인텔리전스 랩은 세계를 만든 백삼십삼 가지 모든 개념을 한 권으로 알려주는 책이죠. 오늘은 그중 바로 이 물리학 분야에 집중해 보도록 하죠. 오랜 시간 떠돌던 먼지 알갱이는 우연히 이제 막 생겨난 원시 태양 근처를 지나갑니다. 그런데 알갱이가 점점 태양 쪽으로 끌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한 과수원, 사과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걸 본 뉴턴은 중요한 질문을 했습니다. 왜 사과는 하늘로 날아가지 않고 땅으로 떨어질까? 이렇게 해서 만유인력이 발견되었습니다. 만유인력은 두 물체 사이의 끌어당김입니다. 이 힘은 물체의 질량에 비례하고 거리가 멀어질수록 급격히 약해집니다. 먼지 알갱이는 너무 가벼웠기 때문에 태양 근처를 지나다 방향이 생각보다 많이 꺾여버렸습니다. 이것은 뉴턴의 두 번째 법칙 때문입니다. 같은 힘이라도 가벼운 물체는 더 많이 방향이 바뀌는 것이죠. 방향이 꺾여버린 먼지 알갱이들이 궤도를 돌며 원시 지구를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완전히 태양에 붙잡혀버린 것 같습니다. 사실 서로 끌어당기고 있는 것이지만요. 태양이 지구를 끌어당기는 것처럼 지구도 태양을 똑같은 힘으로 끌어당깁니다. 물론 작은 지구가 거대한 태양을 움직이진 못하지만 미세하게나마 태양도 힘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이 뉴턴의 세 번째 법칙입니다. 모든 작용에는 같은 크기로 반대 방향의 반작용이 있습니다. 열역학, 초기 태양계는 불안정했습니다. 원시 지구와 테이아라는 행성이 서로 충돌하게 됩니다. 두 행성이 가까워지면서 숨어있던 에너지가 움직이는 에너지로 바뀝니다. 충돌하는 순간 이 에너지는 바위를 녹이는 열과 충격파로 변했고 일부는 파편이 되어 우주로 튀어나갔습니다. 이렇게 달도 만들어졌죠. 모든 변화 속에서도 에너지의 총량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에너지 보존 법칙이자 열역학 제일 법칙입니다. 이걸 보면 에너지가 없어지지 않으니 영원히 작동하는 기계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지만 그건 불가능합니다. 무질서도인 엔트로피가 항상 증가하기 때문이죠. 깨진 컵이 저절로 다시 붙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 엔트로피 때문입니다. 엔트로피는 시간의 방향을 정해줍니다. 열은 항상 뜨거운 곳에서 차가운 곳으로만 흐르고 주변으로 흩어져 버립니다. 이것은 열역학 제이 법칙이죠. 어떤 기계도 백 퍼센트 효율을 낼 수 없습니다. 온도를 절대 영도까지 낮출 수 없는 한 모든 열기관은 일부 에너지를 잃게 됩니다. 그리고 열역학 제삼 법칙에 의해 절대 영도에 정확히 도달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전자기학, 맥스웰은 전기와 자기가 실은 같은 힘의 다른 모습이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변하는 자기장은 전기장을 만들고 변하는 전기장은 자기장을 만듭니다. 빛은 전기장과 자기장이 파도처럼 움직이며 공간을 지나가는 것이죠. 전하는 전기장의 원천입니다. 서로 다른 전하는 끌어당기고 같은 전하끼리는 밀어냅니다. 이 힘은 거리가 멀어질수록 약해지며 중력보다도 훨씬 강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물체는 양전하와 음전하가 균형을 이루고 있어서 평소에는 이 힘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전하가 금속 안에서 움직이면 그것이 바로 전류입니다. 금속 안에 자유로운 전자들이 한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전압이 높아지거나 저항이 낮아지면 더 많은 전류가 흐릅니다. 핵물리학, 전자, 원자핵, 그리고 전자가 특정 거리를 두고 원자핵 주위를 도는 모습이 바로 원자의 모습입니다. 원자핵은 양전하를 가진 양성자와 전하가 없는 중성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같은 전하끼리는 밀어내는데도 양성자들이 핵 안에서 뭉쳐있는 이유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 작용하는 강한 핵력 때문입니다. 불안정한 원자핵은 스스로 안정을 찾아 방사성 붕괴를 합니다. 알파 붕괴는 헬륨 핵을 내보내고 베타 붕괴는 중성자가 양성자로 변하며 전자를 내보냅니다. 감마 붕괴는 강한 빛을 방출합니다. 이것이 바로 방사선입니다. 원자핵은 서로 합쳐지기도 합니다. 철보다 가벼운 원자핵은 합쳐지면서 에너지가 나오고 철보다 무거운 핵은 쪼개지면서 에너지가 나옵니다. 핵분열은 우라늄이 중성자를 흡수해 쪼개지며 에너지와 더 많은 중성자를 내놓는 과정입니다. 이 중성자들이 또 다른 핵을 쪼개는 연쇄 반응이 일어나죠. 원자력 발전소와 핵폭탄이 이 원리를 이용합니다. 핵융합의 예는 태양입니다. 태양은 매초 수소를 헬륨으로 바꾸며 엄청난 에너지를 만듭니다. 지구에서도 인공태양을 연구 중인데 성공하면 깨끗하고 거의 무한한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상대성 이론. 뉴턴의 물리학은 우리 일상에선 잘 맞지만 빛의 속도에 가까운 속도나 강한 중력에서는 맞지 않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입니다. 특수 상대성 이론은 두 가지를 전제로 합니다. 첫째, 물리 법칙은 누가 보든 같고, 둘째, 빛의 속도는 항상 같다는 것입니다. 이로부터 놀라운 결과가 나옵니다. 움직이는 시계는 정지한 시계보다 느리게 가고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는 더 짧아 보이며 질량은 곧 에너지라는 것입니다. 일반 상대성 이론은 중력을 공간과 시간의 휘어짐으로 설명합니다. 무거운 물체는 주변 공간을 구부리고 다른 물체들은 이 휘어진 경로를 따라 움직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중력이라 부르는 현상입니다. 아인슈타인의 이론은 현대에 들어 관측된 중력파뿐만 아니라 수성의 근일점 이동, 빛의 휘어짐, 블랙홀 등을 백 년 전에 정확히 예측했습니다. 양자역학. 이제 가장 이상하고 직관에 맞지 않는 영역인 양자역학을 살펴봅시다. 원자보다 작은 세계에서는 우리의 일상적인 감각이 더 이상 맞지 않습니다. 플랑크는 에너지가 연속적이 아니라 작은 단위인 양자로 나온다고 제안했고, 아인슈타인은 빛도 입자처럼 행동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반대로 전자 같은 입자도 파동처럼 행동할 수 있다는 개념이 나왔고, 슈뢰딩거는 이를 수학적으로 표현했습니다. 하이젠베르크는 입자의 위치와 속도를 동시에 정확히 알 수 없다는 불확정성 원리를 발견했습니다. 양자역학의 또 다른 특징은 관찰 자체가 결과를 바꾼다는 것입니다. 이중 슬릿 실험에서 전자를 하나씩 쏘면 파동 같은 무늬가 생기는데 어떤 슬릿으로 지나가는지 관찰하면 이 무늬가 사라집니다. 슈뢰딩거의 고양이 사고 실험은 양자역학의 이상함을 보여줍니다. 밀폐된 상자 속 고양이는 방사성 물질의 붕괴 여부에 따라 살아있음과 죽어있음 상태가 섞여 있으며 상자를 열어 확인하기 전까지는 둘 다인 상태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양자 얽힘이라는 이상한 현상도 있습니다. 두 입자가 얽혀 있으면 한 입자를 측정했을 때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다른 입자의 상태가 즉시 결정됩니다. 이것은 마치 마법 같지만 실제로 실험으로 확인된 현상입니다. 통합이론, 모든 힘을 하나의 이론으로 설명하는 것은 과학의 오랜 꿈입니다. 현재 네 가지 기본 힘 중 전자기력과 약한 핵력은 하나로 통합되었지만 중력은 아직 동떨어져 있습니다. 이 간극을 메우기 위해 초끈 이론이 제안되었습니다. 초끈 이론은 모든 입자가 아주 작은 진동하는 끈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봅니다. 끈이 어떻게 진동하냐에 따라 전자, 광자, 중력자 등 다른 입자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 이론을 실험으로 확인할 방법이 아직 전혀 없습니다. 인텔리전스 랩에서는 물리학뿐만 아니라 화학, 생물학, 기술, 종교와 신앙 등 다양한 영역에서 세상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쉽고 재미있게 설명합니다. 인텔리전스 랩에는 총 백삼십삼 가지 핵심 개념이 담겨 있습니다. 평소 많이 들어봤지만 헷갈리던 개념부터 우리가 사는 세상이 외계 문명의 시뮬레이션일 확률 같이 평소 깊이 생각해보지 못했던 질문에 통찰을 더해 설명합니다. 바쁜 일상 속 한 권으로 세상의 모든 개념을 알 수 있는 책, 필로소피 랩의 저자 조니 톰슨의 신작 인텔리전스 랩 추천드립니다.